자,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1월 28일, 자, 지금 새벽 이제 4시입니다. 좀 개장 전에 우리 이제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오늘장 한번 대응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뭐 직전 거래일에 갑작스럽게 이제 반도체 쪽 섹터군들로 수급이 상당히 조금 많이 밀집이 되면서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장비 대표주인 하나마이크론이 거의 20%가 넘는 상승 흐름으로서 이제 넥스트 트레이딩 시장에서 주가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이제 시장의 분위기의 흐름들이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5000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거의 1100포인트를 향해서 가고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지금 상당히 활발한 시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 자, 이러한 시장의 특징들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박스권 추세에 갇혀있는, 박스권 추세에 갇혀있는 고점을 뚫어준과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이 이어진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발생된 거래량 또한 마찬가지로 앞전에 발생시켰었던 거래량 대비 월등히 높은 거래량을 동반을 시켰기 때문에 이 고점 라인에 있는 매물대들을 현재 모두 다 흡수를 하고 올라와 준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분봉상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보시다시피 자, 오전장 9시 45분경에 이제 폭발적인 거래가 동반이 되었고, 이 거래가 동반이 되었었던 시점의 종가 라인 대략적으로 31,400원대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대를 지금 현재 버텨주면서 자, 상승 파동 이후에 단기적인 눌림목, 다시 한번 더 상승 파동 이후에 단기적인 눌림목을 형성을 하고 전형적인 상승 전환 패턴을 지금 현재 만들어주고 있고요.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이제 32,000원 라인대를 다시 한번 더 음봉으로 이탈하지 않고 유지만 시켜준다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특징적인 움직임으로는요. 일단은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이 이 하나마이크론 자체가 일단 지금 현재 직전 거래일에 들어왔었던 대금 자체가 금액의 규모가 좀 상당히 커요. 5천억 이하에서 1억 원 이하, 5억 원 이하, 5억 원 초과. 결국에는 상당히 체결 금액이 큰 대금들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외국인들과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들이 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좀 안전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좀 디테일하게 살펴봐야 될 부분들은 지금 급격하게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들어오고 이 물량들이 이제 빠져나가는 시그널에 맞춰서 우리가 조금은 더 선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분할 매도 타점들을 잡아가신다라면은 아마 안전하게 수익을 조금 더 끌고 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고 조금은 더 디테일한 타점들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혼자서 조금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지금 도움이 좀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번으로 마이크론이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뭐 따로 돈을 받거나 금전적인 부분들을 요구하는 사항들은 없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당일날 실시간 수급 분석을 토대로 해서 대응해야 될 관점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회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APEC 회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robotics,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6년도 초대박 히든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기업 유보율, 자, 기업 유보 자금만 22,000%, 자, 2200%가 아닌 22,000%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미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들은 이미 전부 다 꾸준하게 물량들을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단위 금액만 보신다 하더라도 100만원 단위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110억, 연기금에서도 820억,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 총 합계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3천억대가 넘는 자금들이 급하게 지금 들어와 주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일단 결국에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정부의 지금 핵심 주도 과제이죠. 이 AI 신사업에 총전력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함께 총전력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유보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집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초대박 히든주다. 일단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이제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도 자, 결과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가 저점을 한번 정확하게 다지고요. 이제서야 고점 추세를 만들기 위한 추세 변곡 자리에 있는 구간이다. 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본격적으로 재평가가 이뤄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지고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도입 시점에 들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탄력의 흐름을 타서 100%, 200%, 많게는 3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저평가 우량주의 상승 패턴과도 아주 흡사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로요. 초대박, 자, 초대박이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두 체크를 해서, 자, 2026년도에 정말 우리가 매집했었을 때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 그리고 어떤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입을 해서 답장을 다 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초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부분들 바라는 거 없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움되셨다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